솔로몬이라는 이름은 성경의 여러 인물들 중에서 교회에 잘 다니지 않는 일반인들에게도 잘 알려진 그런 이름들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솔로몬의 재판에 대한 일화는 잘 알려져 있고, 그래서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지혜로운 재판관과 같은 그런 의미로 사용되곤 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또 하나님께서 이를 칭찬하시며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화도 다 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되는데, 그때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도 구체적으로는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그런 지혜, 분별력을 또 의미했던 것입니다. 근데 또한 솔로몬은 성경의 저자로도 또 잘 알려져 있고, 그래서 잠언이나 전도서와 같은 그런 지혜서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 그런 책들의 저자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어떤 지혜를 대표하는 사람이다, 이제 그런 이미지가 우리에게는 또 강하게 새겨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 전체의 역사와 관련지어서 볼 때 솔로몬의 가장 중요한 업적은 성전을 건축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신앙의 중심에는 예루살렘에 건축된 성전이 있었고, 그 성전을 건축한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었기 때문에 솔로몬과 성전의 이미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구약시대 신앙의 두 가지 축은 율법과 성전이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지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율법대로 행하지 못한 죄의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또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 간구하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상징하는 그 법궤, 바로 십계명 돌판을 담고 있는 그 법궤가 바로 성전의 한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과 성전이란 것이 서로 나뉘어져 있던 것이 아니라 성전이 성전되게 하는 하나님의 임재와 권위는 바로 율법에서부터 나오는 것이었고, 율법을 상징하는 십계명 돌판, 또 그것을 담은 법궤가 성전 한가운데 있으므로 이 율법의 이미지와 성전의 이미지가 하나로 연결이 되어서 이제 구약시대 신앙의 중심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보의 내지에 이제 성전의 역사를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성전의 출발은 성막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성막이란 것은 천막, 텐트를 말하는 것인데, 오늘날에도 이제 유목민들이 어떤 그런 천막을 쳐놓고 생활을 하고, 자기들이 이동할 때마다 또 같이 또 그것을 해체하고 분해해서 또 다시 짓고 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둥을 세워놓고 그 위에 가죽을 덮어서 어떤 구조물을 만드는 것인데, 성막도 이와 비슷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나와서 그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여정 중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만들게 하셨고 십계명 돌판이 든 그 법궤를 그 가운데 두시게 하셨고 또 성막에 제단을 두셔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옮겨 다닐 때마다 계속해서 같이 옮겨 다니며 움직이는 것이었고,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해체하고 분해하고 운반하고 다시 조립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열두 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거룩한 지파, 선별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가 레위 지파였는데, 그 광야 시대에 레위 지파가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은 그 성전을, 성막을 분해하고 해체해서 운반하는, 좀 여러분 좀 죄송한 말로 하면 막 노가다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죽을 다 말아가지고 또 지어야 됐고, 성전에 축이 되는 그 기둥들을 또 다 운반을 해야 됐고, 또 그것 또 성전의 울타리들을 또 다 분, 분해를 해가지고 그것을 다 지고 날라야 했고, 그래서 제일 이제 레위인 중에서 아마도 참 운이 좋은, 운이 좋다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그런 그 사람들은 성전 안에 있는 가벼운 기물들을 날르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성전 성막을 옮기고 또 그것을 다시 조립하고 그래서 다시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또 거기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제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도 성막이 어느 한 곳에 계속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은 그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성소라고 불리는 장소들이 여러 곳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가운데 일어났던 가장 좀 비극적인 사건은, 원래 법궤는 성막 한가운데 모셔져 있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곳으로 나와야 했었는데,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급해지니까 뭔가 하나님의 능력을 불러오기 위해서 성막에 모셔져 있어야 하는 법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왔다가 오히려 크게 패하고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한동안 성막과 법궤가 분리가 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성막은 그대로 있지만 그 안에 법궤가 없고, 법궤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다가 또 결국은 이 집으로 갔다가 저 집으로 갔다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결국은 마지막으로 다윗이 그 예루살렘 성을 새로 점령하고 그것을 새로운 수도로 만든 다음에 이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에 성전을 세우고 그 성전에 법궤를 모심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성전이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물게 되었고, 이제 법궤가 그곳에 머물게 되었고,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도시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한 성읍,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는 그 거룩한 성, 그러나 그 성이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바빌론 사람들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면서 성전도 같이 무너져 버렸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돌아왔을 때 그제서야 다시 성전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좀 구분을 하여서 솔로몬이 지었던 원래의 성전, 그러니까 예전에 성막 텐트에 있었던 법궤를 아름다운 건축물을 만들어서 처음으로 봉헌하였던 그 성전을 솔로몬 성전이라고 부르고, 이 성전이 다 허물어진 다음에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돌아와서 다시 세운 성전을 구분하여서 제이 성전 혹은 그 당시 지도자의 이름을 따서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 오늘 그 주보 내지에도 잠깐 말씀을 인용을 해 놓았는데, 이제 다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세웠는데 그 성전이 사실 솔로몬 시대에 세운 성전하고 비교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는 나라가 부강하고 부유했기 때문에 화려한 성전을 지었는데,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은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성전을 짓기는 지었지만 참으로 그들의 눈에 보기엔 참 초라한 그런 성전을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옛 성전의 영화를 보았던 그런 어르신들은 새로운 성전에 기초를 놓게 될 때 통곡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밖에 지었지 못하고 이것밖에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다니, 그것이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슬픔이 되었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이용을 해서 후에 이제 로마가 다시 이제 유대 땅을 지배하게 되었고, 로마 사람들의 그 로마 사람들의 지지에 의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었던 헤롯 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이 옛날 솔로몬 시대에 비해서 참 허름한 성전을 갖고 있는 것이 그들의 마음속에 걸림이 된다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헤롯 왕의 시대에 대대적으로 성전의 개축 공사를 합니다. 거의 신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성전을 환착, 환, 그, 더 확장하고 새롭게 지어놓았는데, 그래서 그 성전을 헤롯 성전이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그 성전이 예수님께서 계시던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전입니다. 근데 이 성전도 영원하였느냐? 유대인들이 후에 로마인들에 대항해서 반란을 일으켰을 때 로마의 군대가 유대인들을 진압하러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오게 되었고, 결국 그때 이 성전은 다시 한번 완전히 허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다시 세워지지 않았고, 예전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그 자리에는 지금 우리가 황금돔 사원이라고 부르는 이슬람교 사원이 그곳에 지금 세워져 있습니다. 근데 구약시대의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눈에 보이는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실 때에도, 그래서 심판이 임박하고 그 바벨론의 군대가 몰려와서 성전을 함락하게 되는 그때에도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곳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주장과는 달리 예루살렘 성은 함락되었고 성전도 함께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성전은 왜 지은 것이고 성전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또 오늘 본문을 보면 바로 그 성전을 건축한 장본인인 솔로몬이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무엇이었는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고대 시대에 일반적으로 국가들이 많은 노력을 들여서 오늘날까지도 남아있는 수많은 건축물들을 세우는데 일종의 경험을 벌이듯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근데 그런 건축물들, 특별히 종교적인 의미를 가지는 여러 신전들 또 신상들은 사실은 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왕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왕들은 새로운 수도를 건축할 때 그러한 거대한 종교적인 건축물들을 통해서 이것이 거룩한 곳이고 이것이 신들이 지정한 곳이며 신들이 거주하는 곳이라고 말하면서 그 종교적인 권위를 빌어서 나사, 나라를 다스리는 자기들의 권위를 정당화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고 법궤를 모셔온 것이나 또한 솔로몬이 그 법궤를 위해서 화려한 성전을 지은 것, 이것도 다 같은 맥락에서 일종의 종교적인 권위를 빌어다가 왕권을 강화하고자 하는 정치적인 의도가 아니었겠느냐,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고대 사회에 대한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그런 말씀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을 다 건축을 하고 하나님께 봉헌을 하면서 드렸던 기도의 내용의 일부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잠깐 왕이 되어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왕이십니다. 그리고 화려하게 성전을 건축했고 이제 백성들 앞에서 성전을 봉헌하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백성들이 다 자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무엇이라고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여기 이제 이렇게 성전을 세웠으니 하나님께서 이곳에 거주하시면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왕의 권위, 이 성전을 지어서 봉헌한 이 거룩한 왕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놈들은 다 저주하시고 심판해달라고. 뭐 여러분들 착하셔서 그렇게 기도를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이 왕으로서는 당연하고 그걸 위해서 그렇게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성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솔로몬의 기도의 자세를 보면은 솔로몬이 서서 하늘을 향하며 손을 펴서 기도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서 기도하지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기도의 자세가 달랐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인데, 물론 더 주목해 봐야 하는 것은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그 당시에 종교적인 정치적인 상징, 상식에서 벗어나는 그런 놀라운 발언을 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지금 솔로몬이 많은 공을 들여서 백성들을 동원해서 성전을 건축해 놓았는데, 그리고 누가 생각해도 성전이란 것, 신전이란 것은 신이 거하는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어야 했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많은 노력을 통해서 지은 것인데, 또 왕으로서도 자기의 권위, 정치적인 의미, 상징을 생각한다면 내가 이렇게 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봉헌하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여기에 계시고 복을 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될 텐데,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제가 건축한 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겠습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솔로몬의 기도가 솔로몬의 뭐 그 숱한 그 잠언과 전도서에 있는 그 지혜로운 말씀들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 고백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그 누구도 제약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고 하나님은 나의 편이다라고 우길 수 없고 주장할 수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여기 계시라고 우리가 요구한다고 해도 거기 계시는 분이 아니고 그러면서 또 어디에도 안 계시지, 안 계시는 것이 없는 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화려하게 지었다고 해도 달랑 이 땅 어느 곳에 건물 하나 지어놓고 여기 하나님이 계십시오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께는 집이 필요 없습니다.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온 세상을 지금도 하나님의 손길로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성전이 필요 없습니다. 솔로몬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이 아니라 하늘의 하늘이라도 거하시기 비좁으신 분인데 여기에 아무리 화려하고 거창하게 성전을 지었다고 해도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무지 성전은 왜 지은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그리고 그 뒤로 계속 이어지는 솔로몬의 기도를 들어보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이 필요해서 집을 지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그러한 상징, 그러한 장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성전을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도 매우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거기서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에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성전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을 향하는 진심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제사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 성막이고 성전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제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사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이고 결국 내면적으로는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마음들일까요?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 그것이 드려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전이었고 그 상징이 바로 제사였던 것입니다. 마음에 진심이 있을 때 외면적인 행위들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진심이 없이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의 간절함이 없이 드리는 모든 제사와 제물들은 하나님께 상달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란 것을 강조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지만 결국 너희는 성전의 마당만 밟고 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아온 사람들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저 제물을 가지고 거래해서 복을 받아 챙기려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지 성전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자들이 없었다라는 것이 이사야 선지자의 고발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성전 앞에서 성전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막아서고 이곳이 여호와의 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하나님 여기 계시지 않는다. 너희들의 그런 마음의 상태를 볼 때 하나님은 여기 계시면서 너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곳은 하나님의 전이 아니다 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성전의 그 뜰을 점거하고 있었던 그런 장사꾼들을 다 내쫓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것은 바로 선지자들이 선포했던 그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의 시대에 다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성전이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올려드리며 기도하는 것이었고, 그것이 솔로몬의 시대로부터 예수님의 시대까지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성전의 의미에 대해서 이곳을 향하여라는 말로 계속해서 강조하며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솔로몬의 표현대로 하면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아니 하늘조차도 감히 하나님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어느 장소에 제약이 되지 않으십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 있느냐? 우리 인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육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대로 느끼고 믿고 섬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도울 수 있는, 눈에 보이고 만져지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도움들, 상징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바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인간인 우리는 우리의 시선이 향하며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곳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삶의 질서를 잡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을 모아서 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신앙적인 의미가 있는 상징들을 다 모아서 보이지 않는 은혜에 대한 보이는 상징이라는 말로 요약을 해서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육신을 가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고 우리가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 상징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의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은 장로교회에서는 세례를 베풀 때 이제 물을 뿌립니다. 그런데 침례교회에서 혹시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예 물속에 푹 잠겨서 들어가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물속에 축쑥 들어가면 더 은혜가 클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침례교 사람들은 물 뿌리는 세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을 뿌리는 이유는 사실은 그 물의 양이 우리의 죄를 씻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의 양이 많으면 죄가 더 많이 씻겨지고, 그 물의 양이 적으면 죄가 덜 씻겨지느냐? 우리의 죄를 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물을 뿌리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 몸의 감각으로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머리에 물이 뿌려지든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겼다는 것을 우리 몸이 느끼고 경험하면서 보이지 않는 은혜를 생각하게 한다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물의 양이 많든지 적든지 우리가 그런 예식에 참여하면서 나의 죄를 씻어주시는 보이지 않는 은혜를 보이고 만져지고 느껴지는 상징을 통해서 경험함으로 더 온전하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이 모든 상징들, 예식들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모으는 것을 돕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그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은 솔로몬은 누구든지 심지어 이방인이라도 어디든지 이 성전까지 나오지 못하고 심지어 나중에 역사를 예견하며 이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그곳에서라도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을 봉헌하는 솔로몬의 기도에는 제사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오직 기도에 대한 이야기만 담겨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는 모든 성전에서 벌이는 행위들은 기도하지 않는다면, 기도의 마음이 없다면, 그런 하나님을 향한 전시, 전적인 간, 간절함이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에 그 다니엘의 이야기를 보면은 이 예루살렘 성전이 함락된 후에 그리고 바빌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뒤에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그거 끌려간 곳에서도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없었습니다. 성전은 바빌론 사람들에 의해서 다 허물어져 버렸고 성전이 없어졌는데도 다니엘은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향한 곳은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이란 곳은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던 곳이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 백성들이 흩어졌지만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이 백성들이 다시 돌아갈 그날을 기도, 기대하고 간구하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고 또한 지금 끌려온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의 신앙을 조롱하고 비판하고 핍박하고 있을 때 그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온전히 향하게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기억하고 그것을 향하여 그가 하루 세 번 간절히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솔로몬의 기도를 생각해 볼 때 오늘날 교회가 어떤 곳이어야 하는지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 성전이 그러했듯이 오늘날에도 교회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것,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모으는 것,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여러 가지 봉사와 섬김이 있고 나눔과 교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핵심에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와 찬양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 핵심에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하고 바라는 우리의 열심과 기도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한순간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죄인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를 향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부르짖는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건물을 교회라고 불러서는 안 된다. 그러면 무엇이 교회일까요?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모인 성도들의 공동체다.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자주 듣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교회일까요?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가 자동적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중심이 되지 않는다면, 성령의 능력을 믿지 못한다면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모여서 크고 거창한 건물 안에서 모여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과 함께 생각해 본다면 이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진정으로 성전의 의미들을 이 시대에 드러내기 위해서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성도들의 공동체가 사람들이 향하는 것을 가로막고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공동체를 우리가 교회라고 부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솔로몬의 시대에 솔로몬이 간절히 바라며 기도했듯이 오늘날에도 교회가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게 하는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공동체는 함께 하나님을 향하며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서로서로의 기도의, 기도를 돕고 힘을 모아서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로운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집, 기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